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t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시오. 모든 실수 자, t에 대해서 이 식이 만족하는 겁니다. T 문자가 있죠? 자, 여기 x 있지만 dx 적분이죠? 그러니까 x는 요 안에서만 의미를 갖는 겁니다. 그럼 t가 있고 여기가 t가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이 등식은 모든 t에 대해서 만족한다고 했기 때문에 항등식입니다. 항등식, 수치대입, 계수 비교, 미분, 적분 할 수 있는데 이 식을 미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f라는 함수 안에 이게 들어있죠. 이 상태로 바로 미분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tx를 좀 치환을 해볼게요. tx를 y로 치환을 해보겠습니다. 치환할 때는 지금 x라는 문자를 없애고 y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x를 다 없애줘야 돼요. 그럼 x는 넘어가면 t분의 y로 표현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dx도 있죠. 자, 이거를 미분합니다. 이건 x로 미분하면은 t는 x하고 상관이 없어요. 여기서. 그렇죠? 그래서 t 곱하기 dx 이렇게 되고 여기는 y로 미분하면 dy 이렇게 표현되겠죠. 여기서 dx는 t분의 일 dy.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서 이 식을 치환을 해보면요. 바꿔보면은 여기서 x 값은 t분의 y죠. 그리고 f의 이 값이 지금 y라고 했죠. f, y, dx는 t분의 일의 dy. 자, 적분 구간 바꿔줘야 됩니다. 지금 x에서 y로 바뀌었죠. x 값이 영이면, 여기서 x 값이 영이면 y 값도 영이고요. x 값이 이면, 여기서 x 값이 이면은 y는 이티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이 t제곱이 앞으로 나가면요. t제곱분의 일의 integral 영부터 이티까지 그 다음에 y, fy, dy가 되겠죠. y, fy, dy. 자, 이 값이 이제 우변, 우변을 써보면 사 티제곱이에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 양변에 t제곱 곱하면 이거 사라지고 여기가 티 네제곱이 되겠죠. 여기가 네제곱 이렇게. 자, 이런 이제 이제는 이제 미분을 할 수가 있죠. t에 대해서 양변을 미분하면 요 t가 요 자리에 들어가면 되죠. 들어가고 얘를 미분한 게 곱해집니다. 그래서 이가 곱해질 거예요. 그래서 미분해보면 y 자리에 이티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또 f에 이티가 되고 얘를 미분한 이가 또 곱해져요. 우변은 십육 티의 세제곱 되겠죠. 그래서 사 티로 나누면은 f의 이티는 사 티 제곱이 됩니다. 자, 에프 이 값 구했죠? 이 구하려면 t에 일 대입하면 되겠네요. 일 대입하면 에프 이는 일 대입하면 사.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